사실 국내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하나를 꼽는 건 한국인에게는 난제 중의 난제죠. 취향에 따라 갈리겠지만 한국인과 외국인 모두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실패 없는 대장급 음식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당신의 입맛은 어느 쪽인가요? 부동의 일 티어 고기류. 삼겹살과 쌈. 지글지글 구운 삼겹살에 신선한 상추, 생마늘, 쌈장을 얹어 먹는 조합은 한국인의 소울푸드죠. 마지막에 볶아 먹는 K-디저트 볶음밥은 필수입니다. 양념 갈비. 달콤 짭짤한 간장 베이스 양념이 쏙 뺀 돼지갈비나 소갈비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거의 없습니다. 한국인의 소울 국물찌개류. 김치찌개. 잘 익은 김치와 돼지고기를 푹 끓인 김치찌개는 진정한 밥도둑입니다. 오늘 뭐 먹지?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메뉴죠. 곱창전골 감자탕. 진하고 칼칼한 국물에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맛입니다. 깊은 풍미를 원한다면 이만한 게 없죠. 전 세계가 반한 맛. K-치킨 겉바속촉의 끝판왕입니다. 특히 달콤 매콤한 양념치킨이나 뿌링클 같은 시즈닝 치킨은 한국 치킨만의 독보적인 영역이에요. 간장게장. 일명 밥도둑. 짭조름하고 감칠맛 나는 간장에 절여진 게살을 따뜻한 밥에 비벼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죠. 가벼운 별미 분식류. 떡볶이 and 튀김. 매콤달콤한 떡볶이. 국물에 바삭한 튀김을 찍어 먹는 조합은 설명이 필요 없는 최고의 간식이자 식사입니다. 제머나이의 한마디. 개인적으로 오늘 같은 날씨엔 지글지글한 삼겹살에 된장찌개 조합을 추천하고 싶네요. 혹시 지금 특별히 당기는 식감 바삭함, 매콤함 등이나 식재료가 있나요? 말씀해주시면 당신의 오늘의 메뉴를 딱 골라드릴게요.